구글의 씨이오 순다르 피차이는 말합니다. 우리는 우주의 끝에 닿기 위해 지구를 벗어난 최초의 로켓을 만들었다. 이천십구 년 전 세계를 뒤흔든 논문이 발표되었습니다. 그 유명한 구글의 양자 우월성에 대한 연구. 구글이 사상 최초로 양자 컴퓨터가 기존의 컴퓨터로는 풀기엔 불가능하거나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문제를 양자 컴퓨터로 풀어냈다는 겁니다. 경쟁자인 아이비엠은 이 연구가 양자 우월성 입증했다고 볼 수 없다는 평가절하했지만 어쨌든 성공했고 구글의 논문은 엄청난 관심을 기록했습니다. 유튜브로 따지면 조회수 십억에 좋아요가 육천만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이천십구 년 전세계 과학계를 완전히 뒤흔들어 버렸습니다. 네이처는 구글의 연구를 두고 천구백삼 년 라이트 형제의 최초의 비행기 이후 최고의 성과라고 평가했습니다. 기존 슈퍼컴퓨터로 일만 년이 걸릴 일을 단 이백 초 만에 풀어버린다. 물론 기존 컴퓨터와 일 대일로 매칭할 수는 없지만 이 엄청난 기술은 가히 인류의 문명을 바꿔버릴 역사상 최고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문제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극저온에서만 가능한 초전도체라는 걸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사용하려면 엄청나게 온도가 낮아야 한다. 그런데 과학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수한 조건이 필요하지만 올해 삼월 상온 초전도체가 등장했거든요. 양자 컴퓨터의 극저온 문제도 언젠가 해결이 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사용이 불가능할 정도로 엄청난 에러가 계속해서 발생합니다. 양자 컴퓨터는 백에서 천 번 연산할 때마다 발생하는 오류가 있습니다. 제 아무리 양자 컴퓨터가 난공불락인 암호들을 순식간에 풀어버린다고 하지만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스위스 연구진은 이런 에러를 엄청나게 낮춰서 초격차를 만들어낼 엄청난 연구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그전에 사람들이 양자 컴퓨터에 대해 가지고 있는 환상에 대해 먼저 말해보죠. 기존의 고전 정보 단위는 비트입니다. 그런데 양자 정보의 단위는 양자 비트, 큐비트입니다. 기존의 고전 정보는 영이라던가 일, 둘 중 하나의 값만 가질 수 있으나 양자 비트는 영과 일에 할 수 있는 일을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즉 중첩이 됩니다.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는 기이한 현상이 가능합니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런 양자적인 기이한 상황이 가능합니다. 고전 컴퓨터는 하나씩 특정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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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해야 되지만 양자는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걸 양자 병렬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러한 특성 덕에 양자 컴퓨터가 기존의 암호 방식을 박살내서 대재앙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암호 방식은 소인수분해 이용하거든요. 작은 수, 이를테면 이십칠을 소인수분해하는 것은 너무 쉽죠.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입니다. 하지만 어, 팔십팔만 사천삼백삼십구를 소인수분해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고등과학원 김장환 교수님에 따르면 이천 자리 숫자를 소인수 분해해야 된다고 하면 이 우주의 모든 원자 개수만큼 슈퍼컴퓨터가 있다 하더라도 백삼십팔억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양자 컴퓨터는 이 문제를 순식간에 풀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엄청난 성능을 통해서 대중들은 양자 컴퓨터가 뭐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작년에 제가 정부 연구기관 초청으로 갔던 컨퍼런스에서 우리나라 양자 컴퓨팅 연구원께서는 웹툰의 한 장면을 띄우며 이게 대중들이 인지하는 양자 컴퓨터라고 말씀하셨죠. 유에스비에 양자 컴퓨터를 담고 제어를 한다는 겁니다. 양자 컴퓨터를 유에스비에 넣는다는 발상 자체가 과학적으로 말이 안 되거든요. 교수님들과 연구원님들의 표현을 빌리면 대중들 대부분은 양자 컴퓨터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환상에 빠져있다는 것. 왜냐면 양자 컴퓨터도 한계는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거칠게 예를 들어서 아이큐 이백이 넘는 천재 교수님은 뭐든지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이런 사람조차 못 푸는 문제는 존재합니다. 양자 컴퓨터도 마찬가지예요. 무엇보다 양자 컴퓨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백에서 한 천 번 연산할 때마다 한 번의 오류를 내곤 합니다. 큐비트의 숫자를 늘리면 늘릴수록 오류는 더 쉽게 발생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성능을 높이면 높일수록 쉽게 오류가 발생한다는 뜻이에요. 이로 인해 양자 컴퓨터를 상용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더 쉽게 비유를 하면 양자 컴퓨터는 농구를 엄청나게 잘하는 엔비에이 선수인데 유리몸이라서 몇 경기 뛰면 발목을 접지릅니다. 그래서 안전성이 떨어져서 쓸 수가 없습니다. 손으로 하는 스포츠만 잘해가지고 축구선수로 쓸 수도 없고요. 하지만 백에서 천 번 연산하다가 오류나는 걸 보정한다면 어떨까? 이번에 스위스 연구진은 오류를 압도적으로 낮춘 양자컴퓨터 개발에 성공했고 이 결과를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발표하였습니다. 연구진이 사용한 양자컴퓨터 이름은 세으림니르. 연구진은 Reference-State Error Mitigation이라는 기술을 이용했는데요. 양자컴퓨터 하나만 쓰니까 오류가 너무 심하네. 그러면 슈퍼컴퓨터도 같이 쓰면 되는 거 아닌가? 양자컴퓨터와 슈퍼컴퓨터로 둘 다 계산을 하고 그 차이값을 통해서 오류를 보정해서 더 정확하게 만든 겁니다. 같은 문제를 설명을 하고요. 이 문제를 양자컴퓨터와 기존의 컴퓨터가 풀어낸 결과를 서로 비교하여 노이즈로 인한 오류의 양을 정확하게 추정해서 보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음, 어떻게 해야 최고의 스포츠 선수가 될 수 있는가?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농구를 가장 잘하는 선수와 축구를 가장 잘하는 선수 두 명을 뽑고 두 명의 답에서 얻은 결과를 통해서 최고의 스포츠 선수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추론하는 것과 비슷한 원리예요. 실제로 연구진이 사용한 이런 기술을 이용하면 이 그림에서 볼 수 있듯 빨간색 점선에 매우 가까워집니다. 엄청 정확해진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그림은 연구진이 수소 에너지를 컴퓨터로 계산한 건데 파란색 양자 컴퓨터만 쓴 경우입니다. 검은색 선은 정확한 값이에요. 검은색 선이 있을수록 정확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초록색 점들이 바로 이번에 연구진이 사용한 방식이 적용된 경우예요. 한눈에 봐도 엄청나게 정확해진 것을 볼 수 있죠. 기어코 양자 컴퓨터 상용화의 문제점들의 해결의 실마리가 하나씩 보이는 순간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불가능해. 한 수십억 할걸? 세상을 바꾸는 것은 불가능해. 꿈깨. 에스오디는 맨날 세상이 바뀐대. 장담하는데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원피스에서 노랜드가 하늘섬을 발견했다고 했을 때 그걸 비웃었던 사람들이라던가 노랜드의 후손이 황금양을 찾을 때 그걸 비웃었던 베라미 같은 놈들입니다. 세상은 바뀝니다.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채널이 과학이 세상을 바꾸는 것을 믿는 로망이 있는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양자 컴퓨터도 뭐 핵융합도 초인공지능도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 누구도 안 된다고 증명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있으면 데리고 와보세요. 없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세상을 바꾼다는 것을 두고 바보 같은 소리라고 남들은 비웃겠지만 뭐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이 바로 로망인걸요. 이번 연구 그래서 뭐 어디 쓸 수 있냐?
약 개발에 쓸 수 있어요. 맥킨지가 발표한 양자컴퓨터가 화학 분야에 미칠 영향에 대한 보고서에 따르면 양자컴퓨터를 이용할 시 신약 개발 성공률이 무려 십 퍼센트가 높아지고 개발 시간은 이십 퍼센트가 단축이 됩니다. 이십일 세기 내에 양자컴퓨터는 세상을 바꿔버릴 것이고 초인공지능도 핵융합도 옵니다. 인류가 양자역학을 알게 된 지 고작 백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백 년 만에 인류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번 세기 내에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세상이 오게 될 겁니다. 믿든 믿지 않든 그건 여러분 자유입니다. 이게 과장됐든 과장되지 않았다고 생각하든 그건 여러분 자유입니다. 하지만 자연은 우리의 상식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고 상식에서 벗어난 양자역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양자의 시대는 반드시 옵니다. 리처드 파인만은 말합니다. 젠장, 자연은 고전적이잖아요. 만약 여러분이 자연을 시뮬레이션하고 싶다면 양자역학으로 만드는 것이 좋을 겁니다.